육십오 세부터 바로 되는 시니어 혜택 다섯 가지. 육십오 세가 되면 갑자기 생활이 넉넉해지진 않습니다. 하지만 지갑이 가벼워지는 순간은 분명히 생깁니다. 첫 번째, 교통비 무료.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전국 지하철, 도시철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주민센터에서 시니어 패스 발급받으면 끝. 지역에 따라 버스 요금도 환급됩니다. 두 번째, 영화관 할인. 씨지브이, 롯데시네마, 메가박스, 육십오 세 이상은 경로 할인. 신분증만 보여주면 바로 적용됩니다. 세 번째, 문화시설 무료. 경복궁, 창덕궁, 국립박물관, 국립미술관, 국립공원. 육십오 세 이상은 관람료 면제. 신분증만 있으면 됩니다. 네 번째, 스포츠 관람 할인. 프로야구, 축구 경기. 시니어 할인 보통 오십 퍼센트 이상. 구단별로 조건 다르니 확인하세요. 다섯 번째, 통신비 감면. 육십오 세 이상은 어르신 요금제 이용 가능. 일반 요금제보다 월 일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. 단, 통신사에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지하철 문화시설은 신분증만 있으면 바로, 교통카드 통신비는 직접 신청해야 혜택 시작됩니다.